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토스뱅크에서 출시한 먼저 이자를 받는 정기예금을 포함한 핫한 저축 상품 세 가지에 대한 소식입니다. 생각보다 저축 관련한 정보를 알아보는 게 귀찮다는 이유로 입출금 통장에 돈을 넣어두는 방식으로 저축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분들이나 소액 단기 저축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이 소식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스에서 파격적인 저축 상품을 출시했는데 먼저 이자를 받는 정기예금입니다. 말 그대로 가입 즉시 이자가 먼저 입금되는 건데 전례 없는 상품이라 엄청난 신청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기간도 삼 개월, 육 개월 단기로 짧아서 저축을 어렵게 생각하셨던 분들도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상품인데요. 일 년, 삼 년, 오 년씩 길게 적금을 들어서 긴 시간이 지나야 달성할 수 있는 방식이 아니라 이자도 먼저 지급하기 때문에 저축을 마음먹는 즉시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죠. 만약 입출금 통장에 천만 원이 있다고 가정하고 이 돈을 여기다 넣을 경우 가입 즉시 삼 개월 기준 팔만 칠천이백육십 원, 육 개월 기준 십칠만 오천사백칠십구 원의 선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도 간단한데요. 토스에 들어가서 전체 메뉴를 쭉 내리다 보면 계좌 카테고리가 있고 항목을 확인해 보시면 계좌에서 먼저 이자 받는 정기예금 만들기가 있습니다. 백만 원부터 일억까지 넣을 수 있고 이자가 세전 기준 삼 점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육 개월 선이자를 먼저 받으시면 이 돈을 활용해서 또 적금을 넣으신다거나 투자를 하실 경우 그야말로 복리 효과까지 보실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만에 하나라도 여러분이 육 개월 저축을 신청하고 이자를 먼저 받았는데 정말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생겨서 돈을 빼야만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죠. 이럴 경우 가입일에 받은 이자를 차감한 뒤에 세후중도 해지 이자가 포함된 보관 금액이 입금됩니다. 그러다 보니 웬만하면 기간이 길지 않으니까 무리한 금액으로 설정하지 마시고 삼 개월, 육 개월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정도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깜짝 선물 오늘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전기차 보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정부의 지원 정책, 그리고 충전소 인프라 확대, 이런 전기차와 관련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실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십삼 년도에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남들처럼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반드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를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뭘까? 초전도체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사회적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고요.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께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골라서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가격대에서 사야 되는지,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지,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됐냐? 제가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주가가 세 배가 넘는 삼백삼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슈를 빨리빨리 캐치하실수록 저점에서 가장 싼 가격에 남들보다 빠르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가 됐건 두 주가 됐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이슈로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셔라. 백날 첫날 쳐다보는 것보다 이걸 직접 내 거로 만들어내는 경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죠. 어찌됐건 이때 당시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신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고요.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전기차인데 뉴스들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정부에서 보조금을 지원하고 정책을 만들고 충전소 인프라 구축까지 약속을 한다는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아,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환경 문제로 전 세계에서 전기차를 타게 될 것이고 정부에서 미래 먹거리로 전기차 산업을 밀어주고 있으니까 전기차 관련주들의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십삼 년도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듯이 나도 이번에는 전기차 관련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공일공 이이칠오 칠이구공 번으로 전기, 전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전기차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저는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시는 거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께 엄마 아버지가 돈은 못 줘도 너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하시면서 알려드려도 굉장히 좋겠죠. 요즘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이슈들을 알고 또 이와 관련돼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아주 지혜로운 부모님의 면모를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요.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건 덤이겠죠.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보면, 자, 두 번째로는 키워봐요 적금인데, 이 상품은 저축 금액을 소액으로 시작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만약 한 번도 저축을 해보지 않으셨거나 번번이 저축을 실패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작은 목표부터 소액으로 달성해보시는 습관을 만드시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요즘은 뭐 에스엔에스 등 여기저기서 몇억, 몇십억 쉽게 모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거 모아서 뭐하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축을 시작한다는 것 자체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키워봐요 적금이 그런 관점에서 굉장히 좋은 방식인데, 이것도 만기는 육 개월이고 매주 정해진 요일마다 만기까지 총 스물다섯 번 자동이체가 됩니다. 근데 최소 금액이 천 원부터입니다. 그래서 정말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중간에 금액을 키워보고 싶다, 더 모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월 최대 백만 원까지 자유롭게 저축하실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애초 목표한 금액보다 훨씬 많은 금액을 모을 수도 있겠죠. 최소 금액 기준이 낮으니까 이자가 적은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실제로는 그런 상품이 대부분이지만 이 토스 키워봐요 적금은 이자도 사 점 오 퍼센트로 높은 편입니다. 금액 부담으로 저축 못하셨던 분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굴비 적금인데요. 육 개월 만기 시 키워봐요 적금보다 좀 더 높은 이자인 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금리는 이 퍼센트고 만기 달성 시에 우대금리 삼 퍼센트가 추가로 붙어서 총 오 퍼센트를 받게 되는 방식인데요. 전체 메뉴에서 계좌 카테고리에 굴비적금 만들기 라는 항목을 보시면 되고, 한 달에 최대 삼십만 원 범위 내에서 자유롭게 적금을 드실 수 있는데, 말 그대로 매달 만 원을 내든 삼십만 원을 내든 자유롭게 설정하실 수 있다는 거고요. 최대 한도가 삼십만 원이기 때문에 만약 삼십만 원보다 매달 더 모을 수 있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키워봐요 적금 한도가 백만 원이기 때문에 다소 낮은 이자를 감안하더라도 키워봐요 적금을 선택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합니다. 이 세 가지 상품은 아무래도 큰 금액보다는 짧은 기간에 소액으로 비상금을 만드는 목적으로 하시는 게 적합합니다. 자, 이렇게 토스에서 제공하는 선이자 상품, 키워봐요 적금, 굴비 적금까지 최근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세 가지 저축 상품들을 알아봤는데요.
저축하는 것에 두려움이 있었던 분들, 큰 금액을 모으지 못할 것 같아서 시작하지 못하고 계셨던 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통해 도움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만 아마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고민의 대부분이 작게든 크게든 돈과 연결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해결되는 건 아니더라도 저축의 시작이 투자에 대한 관심이 미래에 지금과 같은 걱정을 하시지 않게끔 하는 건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소망하시는 것 이루는 이천이십사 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한마디를 끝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는요.